지난주 우리 교회는 사에서 오 남선교회 헌신예배, 계곡산 수통골에서 백칠십팔 회 갈마산악회 임원 산행 및 후반기 일정 협의가 있었습니다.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둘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. 하루 이십 분, 일 년 일 독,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예배 안내입니다. 오늘 주일 저녁 예배는 청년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다음 주 주일 저녁 예배는 육에서 칠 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행사 안내입니다. 청년부 청청 일일 카페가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십삼 시까지 일 층 카페에서 진행됩니다. 교육부 여름사역 안내입니다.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팔월 십오일 목요일부터 십칠일 토요일까지 충북 옥천 방주기도원에서 진행됩니다. 교육부 여름 사역을 위한 많은 기도와 협력 부탁드립니다. 모임 안내입니다. 삼여선교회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. 각 모임 및 월례회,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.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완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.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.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